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지난번에 했던 광배근 근막이완에 이어서 같은 그리드와 또 다른 도구들을 사용해서 다른 부위의 근막이완을 같이 해보려고 해요. 종아리가 많이 붓는 분들, 그리고 발목 유연성이 떨어져서 하이힐을 신거나 조금만 방심해도 발목이 삐끗삐끗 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틈틈이 하면 좋은 근막이완이에요. 종아리에는 두 가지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가자미근과 비복근이라는 두 가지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두 가지 부위를 나누어서 근막이완 하는 방법을 오늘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지난번에는 우리 그리드, 이 폼 롤러, 돌기 있는 폼 롤러를 사용을 해서 광배근 근막이완을 해보았었는데요. 오늘은 마찬가지로 그리드를 사용하기도 할 거고요. 같은 트리거 포인트사의 MB5라는 마사지 볼, 자, 그리고 이렇게 세트로 나온 롤러 세트를 활용을 해서 또 다른 종아리 근막이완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은 이런 도구가 집에 없으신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처음으로는 이제 폼 롤러를 사용을 해서 기본적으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법을 배워볼 거고요. 두 번째는 응용편으로 마사지볼과 롤러 세트를 활용을 해서 근막이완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폼 롤러 준비해 볼게요. 폼 롤러를 매트 위에 놓아줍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매트 위에 앉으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손은 그 뒤로 짚으실 거고요. 제가 다리를 왼쪽부터 푼다라고 하면 올려주세요. 자, 종아리를 먼저 설명드리면 우리 아킬레스건 바로 위쪽은 가자미근, 그리고 그 위에 쉽게 말해서 종아리 알이라고 하는 부분은 비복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두 부위를 나누어서 푸시면 더 좋고, 기억하기 어려우시면 1층, 2층, 3층으로 나누어서 국소 부위처럼 디테일하게 푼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오늘 왼쪽 다리부터 그리드를 활용을 해서 풀어볼게요. 손은 뒤쪽에 집어주실 거고 다리 가자미근이 올라올 수 있도록 그리드 위에 올려주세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올렸을 때 너무 아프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상태에서 근막이완을 하셔도 되지만, 보통은 그래도 우리가 아무리 종아리가 좋지 않아도 어느 정도 체중을 실어서 무게감 있게 근막이완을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내 오른쪽 다리를 내가 풀지 않고 있는 다른 다리를 그 풀 자리 위에 올려주세요. 이렇게 크로스 라인으로 올려주실 거고 1층, 2층, 3층으로 가볼게요. 자, 처음에는 다리를 올려준 다음에 항상 앉는 자세도 너무 허리가 굽거나 너무 이완되지 않도록 딱 중립 지켜주시고 어깨도 한번 내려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발은 이완, 편안한 상태로 두실 거고요. 오른쪽 다리 올린 상태에서 천천히 다리를 좌우로 굴려줍니다. 하나, 후, 둘, 후, 세 개. 항상 제가 광배근 근막이완 할 때부터 계속 말씀드리는 것이 근막이완 할 때는 호흡을 깊게 후라고 입으로 소리를 내서도 좋아요. 후, 지그시 천천히 이완시켜주세요. 후, 5번만 더 할게요. 하나, 후, 두 개, 후, 세 개, 후, 네, 후. 만약에 옆에 누군가가 있다면 내 다리가 올려진 부위를 지그시 눌러달라고 해주세요. 후, 마지막, 후. 자, 이번에는 1층을 풀었어요. 내가 이렇게 좌우로 움직일 때 가장 아팠던 부분, 다 아프다라고 하면은 여러 번 하셔도 좋고요. 그래도 시간이 없다라고 하시면 그 중에서 가장 아팠던 부분에 멈춰 주실게요. 저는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롤링. 하나, 후, 두 개, 후, 셋, 후, 네 개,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이렇게 하면 1층을 근막이완 한 거예요. 하실 때 주의점은 아킬레스건을 근막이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킬레스건은 근막이완 하지 않도록 아킬레스건 위쪽에 가자미 모양으로 생긴 가자미 근육부터 풀어주세요. 자, 1층을 했으면 이제 롤러를 굴려서 2층으로 가볼게요. 다시 다리를 올려서 롤러를 좌우로 굴려줍니다. 하나, 후, 두 개, 후. 사람에 따라서 1층이 더 아프신 분들도 있고요. 2층이 더 아프신 분들도 있어요. 내가 어느 층이 더 아픈지, 어디를 더 풀어야 되는지 항상 생각해 보면서 근막이완 해주세요. 후, 네 개, 후. 저는 1층이 더 아프네요. 다섯, 후. 자, 이 상태에서 그래도 내가 가장 아팠던 데를 찾아서 다시 한번 롤링. 하나, 후, 두 개, 후, 셋, 후, 네 개, 후.
마지막 후. 자, 이제는 3층으로 가볼게요. 롤러를 당겨와서 다시 올려놓고 발목은 이완, 휴식 편안하도록 놓아줄게요. 다시 오른쪽 다리 올리고 좌우로 굴려줍니다. 하나, 두 개, 셋, 네 개, 다섯, 후. 확실히 저는 1층이 아프네요. 자, 이 상태에서 그래도 가장 아픈 곳 찾아서 다시 롤러를 앞뒤로 굴려줄게요. 하나, 둘, 셋. 여자분들은 종아리 알 생기는 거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종아리 근육은 정말 특히나 우리가 걸을 때 많이 쓰는 부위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조금만 방심해도 유착이 되기 쉽기 때문에 알이 딱딱해지지 않도록 항상 부드러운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틈틈이 시간 나는 대로 근막이완을 꼭 해주세요. 하나, 후, 둘, 다섯 개만 할게요. 네 개, 마지막. 네, 이렇게 해서 왼쪽 가자미근과 비복근을 풀어봤어요. 이렇게 종아리 근육만 풀게 돼도 우리가 일어나서 왼발, 오른발, 무릎을 들어보았을 때 훨씬 가벼워지는 거를 느끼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한번 왼쪽만 쭉 해보고 오른쪽은 하지 않은 상태에서 왼발과 오른다리의 무게를 비교해 보시는 것도 아, 내가 근막이완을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왼다리는 그리드로 풀어보았고요. 저는 이번에는 요 MB5 마사지볼을 활용을 해서 오른다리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가자미근이 놓일 수 있도록 다리를 올려주실 거고요. 체중을 실을 수 있도록 반대편 다리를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이번에는 롤링을 길게 쭉, 둘, 세 개, 넷, 다섯. 우리 근막이완 하는 도구에 따라서 통증이 조금씩 달라요. 부위에 따라서 조금은 다르지만 아무래도 이 공을 활용을 하게 되면 국소 부위를 더 이완하는 효과가 있어요. 후, 후. 자, 가장 아픈데 멈춰서 왼 다리로 오른 다리를 눌려서 체중을 더 한번 실어주시고요. 자, 커다랗게 발목을 사용해서 원을 그려줄게요. 둘, 항상 호흡은 크게.
발목에서 소리 나는 것 같은데요? 10번만 할게요. 6, 7, 8, 9, 마지막. 오케이. 이 상태로 내가 시원해질 때까지 그냥 자유롭게 마사지볼로 이완을 하셔도 좋으세요. 자, 마지막으로 저는 롤러와 블럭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짧은 롤러가 있고요. 쿼드, 허벅지를 근막이완 할 수 있는 긴 롤러도 준비되어 있어요. 저는 작은 롤러를 활용을 할 것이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나의 종아리에게는 이 롤러가 작다 하시는 분들은 긴 롤러를 사용하셔도 돼요. 제가 오늘은 준비를 하지 않아서 다음 영상에서 또 긴 쿼드 롤러를 사용해서 근막이완 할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저는 이 롤러를 사용할 때는 발목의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블럭을 같이 활용을 해요. 올려놓은 상태에서 자, 이번에는 왼쪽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롤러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1층, 2층, 3층 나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는 가자미근부터 다시 올려서 이 상태에서 체중을 실은 다음에 마찬가지로 좌우로 굴려줍니다. 확실히 국소 부위라서 그런지 그리드보다 자극이 심해요. 오늘 굉장히 유착이 많이 되었나 봐요. 둘, 세 개. 심하신 분들은 좌우로 굴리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어요. 왜냐면은 통증 유발점이 너무 오랫동안 지속되어서 내가 쓰기만 쓰고 근육을 수축하기만 하고 이완하는 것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던 분들은 올려놓고 내가 체중을 이렇게 실기만 해도 굉장히 아프세요. 그래서 그렇게 너무 아프다, 나는 좌우로 굴릴 수가 없다 라고 하실 경우에는 그 가장 아픈 부위에서 지그시 5초 동안 멈춰주세요. 처음에 내가 1초를 셌을 때보다 5초를 셌을 때의 그 통증, 그 압의 강도가 떨어지는 거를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항상 근막이완은 수련하는 느낌으로 지그시 천천히 호흡을 깊게 하면서 어느 정도 압이 떨어졌다고 느끼시면은 다시 좌우로 천천히 하시다 보면 뭔가 걸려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부분이 더 부드러워질 수 있도록 근막이완에 집중해 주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가장 아픈 곳 다시 멈춰서 전반적인 방법은 동일해요. 롤링.
둘, 세 개. 저는 종아리 근막이완을 하고 나면 다리가 엄청 얇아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고 실제로 붓기 감소에 효과가 있어요. 자, 다시 이제는 내려가서 2층 올려놓은 상태에서 다시 얹어놓고 좌우 둘, 셋. 보통 롤러를 활용해서 종아리 근막이완을 하실 때는 제가 본 대부분의 케이스들은 2층에서 가장 많이 아파하셨어요. 3층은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하나, 하지만 내가 3층 아픈데요? 라고 해서 이상한 몸은 아닙니다. 하나, 후, 둘, 세 개, 넷, 다섯. 자, 가장 아프고 걸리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멈춰줄 거고요. 그대로 롤링. 오케이. 다시 3층 갈 거고요. 비복근 위치할 수 있도록 하겠고 다시 체중을 실어서 좌우로 왔다 갔다. 저는 3층은 아무런 느낌이 없네요. 느낌이 없다, 풀리는 느낌이 없다, 나는 아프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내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이켜 보시고 나 제대로 하고 있는데? 라고 하시면은 아프지 않은 부분은 풀지 않으셔도 돼요. 아프지 않은데 무조건 10번 해야지 라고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저는 2층이 가장 아팠기 때문에 자, 이렇게 1층, 2층, 3층을 한 번씩 해보시고 나서 내가 가장 아팠던 부분을 다시 한번 가줄 건데요. 롤러에서 할 수 있는, 자, 저는 1.5층 정도에 놓을 거고요. 체중을 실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누군가 또 옆에 있다면은 나의 체중이 실린 부분을 좀 꽉 수직으로 눌러줘 라고 부탁을 하시면 더 좋고요. 그분은 계속 누른 상태에서 저는 체중을 실은 상태에서 자, 밑에 놓인 근막이완을 하고 있는 다리의 발목을 나의 몸쪽으로 최대한 당겨주세요. 90도까지 당긴 상태에서 체중은 무조건 실어주셔야 되고요. 내가 꽉 몸쪽으로 발목을 당겼다가 정말 아무런 느낌이 없다, 아무런 힘을 주지 않았다 싶을 정도로 하나, 둘, 셋 할 때 힘을 확 풀어주세요. 하나, 둘, 셋. 툭 하면 내가 체중을 실었던 만큼 쫙 통증이 올라와요. 이렇게 해서 세 번만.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하면 종아리 근막이완을 다양한 방법으로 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그리드와 MB5 마사지볼과 마지막으로 롤러 세트를 활용을 해서 근막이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같이 한번 풀어봤어요. 훨씬 종아리가 지금 혈액순환이 되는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아니면 운동하시는 곳에서 아니면 직장에서 이 폼롤러나 다양한 도구가 준비된 곳이면 어디든지 틈틈이 시간 나는 대로 종아리 근막이완을 하셔서 붓기 없는 종아리와 유연한 발목을 가지도록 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부위의 근막이완을 여러분과 나눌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